모습 내려놓고서 주님만 바라봅니다. 상한 맘 고쳐주소서. 이제 주만 사랑합니다.
2024년 6월 6일 목요일 이사야서 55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생각과 다르신 하나님의 생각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없고 우리의 길보다 높으신 하나님의 길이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오늘에 이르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영원한 양식과 영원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주님이 피를 흘려주심을 또한 생각할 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함께 은혜로 지어져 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믿음으로 증명되고 승리로 증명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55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복음은 실패가 없다입니다. 이사야서 55장 하나님의 초청과 회개 촉구, 이스라엘에 대한 초청 1절부터 5절, 1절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2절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3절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4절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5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이스라엘에 대한 회개 촉구 6절부터 13절. 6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7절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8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9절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10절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11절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12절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13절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40장부터 55장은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55장은 그에 대한 결론에 해당되는 부분으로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도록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초청이 1절부터 5절까지이며 6절부터 13절은 이스라엘에 대한 회개 촉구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에서 사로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귀환시킬 것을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마음이 전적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너그럽게 용서하시고 관계를 회복시켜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의 성품과 영원한 언약의 말씀을 근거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복음적 초청은 세 가지 특징을 가집니다. 첫째, 하나님은 궁핍한 자들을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목마른 자들, 하지만 물을 사서 마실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가난한 자들을 부르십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가르치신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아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는 잔치 비유를 생각나게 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모든 죄인의 구원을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땅끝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을 앙망하라고 부르십니다. 셋째, 구원은 오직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궁핍한 자가 무슨 돈이 있어서 물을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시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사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오직 믿음이라는 성경적 원리를 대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구원을 얻는 방법, 하나님께 나와서 돈 없이 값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살 수 있는 방법은 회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선포는 확실하게 성공할 것입니다. 그 성공은 하나님의 종들의 능력 여하에 달린 문제가 아닙니다. 그 확실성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의해서만 확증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은 종들에게 얼마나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십시오. 그 복음이 능력으로 여러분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돈 없이 값 없이 목마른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신 은혜를 오늘 저희가 받았습니다. 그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연약하니 주 날 보호하소서. 거친 세상 이 바람에 쓰러지지 않게 하소서. 나.